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시험을 한 번에 합격시켜드리려고 노력하고 있는 모모동의 심원장입니다. 오늘도 역시 실전 필기 모의고사 그 네 번째 시간 삼십 회 요양보호사 시험 문제 기출 대비 문제 준비해 와봤습니다. 오늘도 바로 문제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십구 번 바람직한 비언어적 의사소통 기법으로 옳은 것은 일. 시선을 한 곳에 고정, 이. 크지 않은 목소리, 삼. 지나친 머리 끄덕임, 사. 몸을 앞으로 구부리는 태도, 오. 책상을 사이에 두고 말하기. 자, 정답은요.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거는 바람직한 비언어적 의사소통 기법 중에 옳은 것은을 찾고 있습니다. 시선을 한 시선에 고정한다면은 네, 부담스럽겠죠. 그러니까 한 곳에 고정하는 거는 아니라고 봐요. 이 번 크지 않은 목소리가 정답입니다. 삼 번 지나친 머리 끄덕임, 산만하게 느껴질 수 있겠죠. 몸을 앞으로 구부리는 태도, 어, 이건 조금 애매해요. 몸을 그 사람 향, 그 사람을 향해서 약간 기울인 그 부분은 사실상 바람직한 언어, 어, 비언어 의사소통 기법에 들어가는데 앞으로 구부린 태도는 우리 책에 어, 바람직하지 않은 태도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 부분은요, 따로 좀 암기를 해두셔야 될 것 같아요. 오 번 책상을 사이에 두고 말하기. 물론 일정한 거리라고 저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책에서는 책상을 사이에 두고 말할 경우, 어, 거리 단절된 느낌을 줄 수 있다라고 해서, 어, 아닌 걸로 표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체크하실 부분은 너무 크지도 너무 작지도 않은 목소리, 그러니까 크지 않은 목소리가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요, 선생님, 우리 책 교과서를 꼭 보시고 교과서에 나와 있는 대로, 어, 체크를 하셔야 된다는 거, 내 주관이 들어가는 것보다 교과서의 내용대로 들어가야 된다는 걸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삼십 번 대상자와 의사소통을 할 때 올바르게 듣는 방법은 일. 끊임없이 비교한다. 이. 미리 대답을 준비한다. 삼. 상대방의 말을 비판하며 듣는다. 사. 상대방의 말을 나 자신의 경험에 맞춘다. 오. 들은 후 잘 이해하는지에 대해 간략하게 정리한다. 자, 정답은요? 네, 우리가 대상자와의 의사소통, 대상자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의 의사소통을 할 때 올바르게 듣는 방법의 정답은 오 번이에요. 내가 들은 다음에 이 들은 거를 잘 들었는지 간략하게 정리해보는 거죠. 자, 일 번 끊임없이 비교한다. 남과 비교하는 거 그 누구도 듣기 좋지 않겠죠? 미리 대답을 준비한다. 이것조차 그 사람의 말하는 거를 신경 쓰고 듣지 않는다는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대답을 준비하는 것도 좋지 않아요. 상대방의 말을 비판하며 듣는다. 누가 말하는데 계속 내 말이 잘못된 것처럼 얘기한다면 듣기 좋지 않겠죠. 상대방의 말을 나 자신의 경험에 맞춘다. 물론 현상학적 지식이라고 해서 내 경험에 빗대어 설명할 수 있는 것도 있겠지만은 그 경험이 모두 다 맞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정답은 오 번 들은 후 잘 이해하였는지에 대해 간략하게 정리한다.
자, 그 다음 문제 삼십일 번. 상대방의 표현을 비평 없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은 일. 침묵, 이. 공감, 삼. 수용, 사. 나 전달법, 오. 말벗. 자, 정답은요. 네, 상대방의 표현을 비평 없이 있는 그대로라는 말 나왔습니다. 정답은 삼 번 수용이 되겠어요. 침묵 같은 건 어때요? 서로의 생각을 정리하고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가장 좋은 도구다. 근데 침묵은 자칫 잘못 사용하면 나한테 관심이 없나? 라고 느껴질 수도 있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죠. 나 전달법, 나를 전달하는 거, 말벗, 말벗 다 이해가 되시죠? 이 공감하기랑 수용하기가 시험에서 자주 나왔었고 이 두 가지가 헷갈릴 수 있어요. 물론 공감하기도 있는 그대로 그대로를 나타낸다 이 말 나오죠. 그쵸? 있는 그대로를 이해한다 이 말이 나오는데 이거와 이거와 책에서의 다른 점을 굳이 비교를 하자면 우리가 상대방의 표현을 상대방의 행동 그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거를 수용, 그 사람이 느끼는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은 공감, 이렇게 두 가지를 어, 선생님들께서 책자 그대로 글자 그대로 좀 머릿속에 넣어 가셔야 우리 시험을 풀 때 헷갈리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 수용이나 공감에 대한 다른 점은 수업 시간에 학원에서 충분히 들었다고 생각하고 또 나중에 저와 같이 라이브 시간에 한 번 더 제가 비교해 드릴 수 있는 상황이 생길 때 한 번 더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문제풀이니까 다시 다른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삼십이 번 시각장애 대상자와 이야기 및 요양보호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자, 시각장애 대상자를 어떻게 우리가 그분들하고 대화를 하고 그분들에게 요양보호는 어떻게 제공하는 것인가에 대한 문제죠. 자, 그래서 일 번 대상자의 옆에서 이야기한다. 이 번 지시대명사를 사용하여 설명한다. 삼 번 요양보호사를 중심으로 왼쪽 오른쪽으로 설명한다. 사물의 위치는 정확히 시계 반대 방향으로 설명한다. 오 번 보행시 요양보호사가 반보 앞으로 나와서 대상자의 팔을 끄는 듯한 자세가 좋다. 자, 정답은요. 네, 어렵지 않게 바로 푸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오 번입니다. 시각장애 어르신들은 우리가 보행할 때 이분들이 앞에 뭐가 있나 불안해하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반보 앞으로 나와서 대상자의 팔을 약간 끄는 듯한 그런 자세가 좋다고 해요. 기억하시고요. 나머지는 볼게요. 대상자 옆이 아니라 앞이죠. 지시대명사를 사용하면서 설명한다. 어, 지시대명사 이것 저것 이런 식으로 설명하면 어떤 거 이것인지 어르신들이 보실 수가 없으니까 이것도 올바른 설명이 아니죠. 요양보호사를 중심으로 내 중심으로 오른쪽 왼쪽 하면 어르신이 어딘지 헷갈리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항상 어르신을 중심으로 오른쪽과 왼쪽을 설명해 주셔야 되고요. 사물의 위치는 시계 방향으로 설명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오 번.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삼십삼 번 여가활동 유형 중 자기개발 활동에 해당하는 것은 일. 종이접기, 이. 음악회, 삼. 신문보기, 사. 창작활동, 오. 식물 가꾸기.
자, 정답은요. 네, 정답은 사 번 창작활동이 되겠습니다. 자기개발활동에는 뭐 다양한 활동들이 있겠지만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독서교실, 그림 그리기, 민요교실, 뭐 서예, 백일장, 뭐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포함돼요. 자기개발 활동에. 자, 이, 이 부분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요. 나머지는 그러면 어떤 활동인지 볼게요. 종이접기 같은 경우는 소일 활동이에요. 소일 활동은 여기 있는 신문보기나 식물 가꾸기, 종이접기 얘네 세 개 다 소일 활동에 해당하죠. 음악회 같은 경우는 어, 뭐 미술 전시회, 음악회, 뭐 영화 얘네들은 다 사교 오락에 들어가요. 창작 활동은 정답이니까 어디에 들어가죠? 네, 자기개발 활동에 들어가죠. 어, 사실 이거를 여가 활동의 유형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책 사백십사 페이지에 나와 있는 건데 어, 이 부분은 역시나 아까 전에 제가 다른 문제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이런 문제, 어, 수용이나 공감 책에서 꼭 문제로 만들어야 돼서 만들어진 것처럼 이런 문제들은 사실상 조금 항상 논쟁의 소지가 좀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일단 우리는 시험을 준비하니까 책 사백십사 페이지 여러분들 꼭 참고하셔가지고 머릿속에 한 번 더 넣어두시기를 바랄게요. 자, 삼십사 번 요양보호 기록의 종류 중 법정 서식은 일. 상담일지, 이. 업무일지, 삼. 인수인계서, 사. 사고보고서, 오. 장교양 급여 제공 기록지. 자, 정답은요. 네, 정답은 오 번 장교양 급여 제공 기록지입니다. 우리가 흔히 이거를 뭐라고 얘기하죠? 네, 일지다, 일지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죠? 일지 가져오셨어요? 선생님 일지 작성하셨어요? 이런 말씀보다 제일 좋은 거는 우리가 그대로 그 기록지 이름을 전체적으로 불러주는 게 제일 좋아요. 장교양 급여 제공 기록지, 선생님 장교양 급여 제공 기록지 작성하셨나요? 선생님 급여 제공 기록지 작성하셨나요? 이런 형식으로 말씀을 해주시는 게 더 좋겠죠. 그렇다 보면 머릿속에 더 빨리 인지가 되겠죠. 장교양 기록 종류 중 법정 서식은 예 하나. <clears throat> 나머지는 어르신과의 계약이 종료된 이후 다 폐기하셔도 문제가 없어요. 그렇지만 이 장교양 급여 제공 기록지는 법정 서식이기 때문에 오 년 동안 보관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요양보호사의 업무보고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주관적으로 보고한다. 이. 내용이 중복되게 보고한다. 삼. 가능한 신속하게 보고한다. 사. 시간을 두고 천천히 보고한다. 오. 공식화된 용어보다 쉬운 용어를 사용한다. 자, 정답은요. 네, 가능한 한 신속하게 보고해 주시는 게 가장 좋겠죠. 주관적으로 보고하는 것보다 객관적인 사실을 보고하셔야 되고요. 내용이 중복되게 보고하실 필요 없겠죠. 시간을 두고 천천히 보고하시다가 일이 생기면 그 문제를 감당할 수가 없겠죠. 공식화된 용어보다 쉬운 용어를 사용한다? 가급적 공식화된 용어를 사용해야 돼요. 그래서 아까 이 문제에서도 가급적 공식화된 용어, 일지 가져오세요, 일지 가져오세요, 종이 가져오세요 이러지 마시고 장기요양 급여 제공 기록지 갖다 주세요 라고 얘기하시는 게 더 맞겠죠.
자, 그래서 우리 정답 삼 번까지 우리 삼십오 번 문제 모두 다 풀어봤어요. 선생님, 이렇게 문제를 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으시죠? 현장에 들어가셔서도 어렵지 않게 문제가 나올 거예요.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요. 오늘 공부하신 것처럼 앞으로도 더 열공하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구독은 왼쪽, 후원은 오른쪽. 지금까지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부한 모모동의 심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